지난번 공연기획 일문일답 시간에는 가면 좋은 그런 공연기획사, 축제기획사, 이벤트기획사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이어서 가면 절대 안 되는 나쁜 기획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때 좋은 기획사 같은 경우에는 수익 모델이 많은 그런 기획사, 그리고 그 수익 모델을 정말 잘 운영하는 그런 기획사들이 좋은 기획사고, 거기 들어가면 정말 배울 게 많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하나만 잘하는 기획사, 그러니까 공연기획만 잘하는 기획사, 뭐 축제기획만 잘하는 기획사, 뭐 이벤트기획만 잘하는 기획사, 그런 데가 나쁜 거냐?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중에서 내세울 수 있는 프로젝트가 딱 하나밖에 없는 기획사들 있죠. 대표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그냥 내세울 수 있는 프로젝트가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그런 기획사들은 믿고 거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 모델이 딱 하나의 기획 분야에만 한정되어 있다, 이 수준을 넘어서 그냥 딱 한 프로젝트로 먹고 산다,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회사들은 뭐 복지나 이런 것들은 바라지도 마시고, <laughs> 그리고 급여나 이런 것들도 절대 바라지 마시고요. 안에서는 그런 얘기가 오고 간다고 해요. 야, 우리가 땡땡 페스티벌 진짜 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우리 같은 회사가 또 없다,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너네 같은 회사 없지. <laughs> 너네처럼 진짜 별 볼일 없는 회사는 정말 없지. <laughs> 한 프로젝트를 오래 맡았다, 이게 나쁜 게 아니라 한 프로젝트만 오래 맡았고 그 회사가 내세울 수 있는 프로젝트가 이거밖에 없다, 이러면 정말 안 좋은 거거든요. 시시각각 변화하는 그런 기획 트렌드나 이런 것들 못 맞추고 다른 프로젝트들도 이 프로젝트처럼 그렇게 기획을 하거나 그러거든요. 그런 데는 믿고 거르시기 바라고, 그런 데서는 배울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선생님 경험담에서도 조금 비춰지는데, 선생님 전 회사도 한 프로젝트를 굉장히 오래 맡아서 했거든요. 물론 선생님네 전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한 프로젝트 말고도 내세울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한 프로젝트가 없어졌을 때 다른 프로젝트로 연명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이제 망했죠. <laughs> 선생님네 전 회사 선생님이 진짜 뭔가 좀 미워하고 굉장히 시련의 시기였고 해서 지금도 언급하면 많이 힘든데, 그런 회사라도 문제점은 많았지만 그 대표 프로젝트 말고도 내세울 프로젝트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망했어. 물론 그것 때문에만 망한 건 아니지만, 근데 선생님네 전 회사보다도 못한 회사들이 업계에 몇몇 군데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몇몇 군데 회사들이 생각보다 업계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야, 쟤네들은 어떻게 버티는 거냐, 저렇게 일도 못하는데, 이렇게 생각이 들고, 이제 막 진입하는 친구들은 아, 저 회사 저렇게 한 프로젝트를 저렇게 오래 맡아서 진행하다니, 너무 멋져, 나 들어가고 싶다, 이런 <laughs> 식으로. 근데 그런 회사들은 정말 배울 게 없으니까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회사 걸러내는 방법 중에서 제일 간단한 방법은 스튜디오백 들어오시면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그러니까 recruiting 사이트들 보면요, 그런 회사 공고들이 꽤나 많이 올라와 있고, 분명히 여기 채용됐다고 했는데 또 채용 공고가 또 올라와. 그리고 한 두세 달 뒤에 또 채용 공고가 또 올라와. <laughs> 또 채용 공고가 또 올라와. 이 회사가 점점 점점 확장하는 건가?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대부분은 그게 아니고 계속 나가는 거예요. 계속 신입들이 나가거나 아니면 심하면 경력직들도 나갈 때도 있어요. 이렇게 채용 공고가 텀이 짧은 그런 회사들은 웬만해선 거르시기 바라겠고요. 이왕이면 첫 직장에서 뼈를 묻거나 아니면 좀 오래 일하거나 하는 게 참 좋죠. 그런데 사실 그런 게 안 되는 게 지금의 실정이고, 그러면 최대한 여기서 한 4년, 5년 정도 일할 걸 상정하고 그 다음 넥스트 스텝으로 다른 좋은 회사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텐데, 근데 앞서 얘기했던 그 안 좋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데서 4년, 5년 일하거나 아니면 또 짧게 2년 정도 일을 하면 경력직이 되느냐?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점. 그래서 첫 직장은 가급적이면 진짜 좋은 곳에서 정말 내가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남 부끄럽지 않은 그런 경력으로 치부할 수 있는 그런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시고 현장에서 쭉 오랫동안 롱런하셨으면 좋겠습니다.